저는 가수 허각 씨를 담당해드리는 컨설턴트입니다.
저는 가수 이영현 씨를 담당해드리는 컨설턴트입니다.
저는 가수 신동 씨를 담당해드리는 컨설턴트입니다.
저는 박수진 고객님의 컨설턴트입니다.
저는 김영숙 고객님의 컨설턴트입니다.
저희는 고객의 건강한 감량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도록, 고객이 꿈꾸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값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건강한 감량을 통해 삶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쥬비스 컨설턴트는 남다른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새로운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, 그로 인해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선물해주는 사람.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. 쥬비스 그룹과 함께 더 큰 꿈을 꾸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. 바로 당신입니다.